안녕하세요, 뷔르티입니다. 오늘은 제가 방탄굿즈 후기를 찍어볼 텐데요. 어, 제가 오늘은 어, 굉장히 도안, 당황스러운 도안거래 후기예요. 이거는 제 친구랑, 제 친구가 발주하는 건데 제가 도안을 만들어줬고 총 백삼십 장 올물로 거래를 했습니다. 이게 지금 그림자가 져갖고 어떻게 되지? 이렇게 보여드릴까요? 이게 색상이 너무 노랗게 나와갖고 도안 만들 때 약간 제가 뭐 잘못한, 에즈랜드에서 발주했는데 이번에도 제 친구가 발주를 한 건데 진짜 이게 너무 실망스러워요. 원래 이런 색상이 아니었어요. 진짜. 여기 자료 화면으로 이렇게 이거 진짜 이거 뭡니까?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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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지금 굉장히 심각하고요. <laughs> 진짜 이렇게 나올 줄 진짜 꿈에도 상상하지 못했는데 어떻게 이렇게 나올 수 있지? 에즈랜드 반송이랑 백삼십 장이고 그러면 이상으로 도안거래 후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도 예쁘게 발주, 이게 발주하는데 좀 많은 과정이 있었어요. 이게 저, 제가 대리 발주까지 해줬는데 서울 입구로 잘못 눌러갖고 또 다시 입금을 또 하고 다시 그쪽에 전화를 해서 입금을 다시 아니 전화를 해서 배송을 다시 해달라 그래서 어제 왔는데 정말 실물이 정말 궁금했거든요. 그게 진짜 너무 기대했는데 아쉽지만 그래도 음 실망스러운 도안거래 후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